나는 오늘 마지막 선택을 하려고 합니다. 사십 년 동안 성실하게 살았던 내 인생이 은퇴 후 단 여섯 개월 만에 무너져 버렸습니다. 텅 빈 집에서 하루 종일 시계 소리만 듣고 있는 내게 친구는 등을 돌렸고 가족들은 점점 멀어져 갔습니다. 하지만 제가 오늘 이 이야기를 하는 이유, 그것은 바로 어제 저녁 예상치 못한 반전이 찾아왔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렇게 제 이야기를 하게 될 줄은 몰랐네요. 사실 망설였어요. 제 나이 예순일곱에 무슨 사연을 보내나 싶었거든요. 하지만 어젯밤 혼자 있는 시간이 너무 길게 느껴져서 용기를 내보려고 합니다. 저는 작년에 은퇴한 박정호라고 합니다. 사십 년 넘게 한 회사에서 근무했죠. 아내와 자식들, 손주들까지. 겉으로 보기엔 평범한 할아버지입니다. 하지만 요즘 들어 자꾸 이상한 생각이 들어요. 어제는 퇴근 시간에 지하철역 앞을 지나가다가 문득 발걸음을 멈췄어요. 수많은 사람들이 바쁘게 오가는 모습을 보고 있자니 제가 마치 시간이 멈춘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모두가 자신만의 목적지를 향해 달려가는데 저만 그 자리에 멈춰 서 있는 것 같았어요. 사십 년 동안 매일 아침 칠 시 삼십 분이면 출근하고 밤 구 시가 되어서야 집에 돌아왔던 제가 이제는 하루 종일 시계만 보고 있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면 온종일 할 일이 없어요. 티비를 켜고 가끔 마트에 가고 공원에서 산책하고. 처음엔 이런 여유가 좋았어요. 드디어 내 시간이다. 하고 싶은 걸 마음껏 할 수 있겠구나, 그렇게 생각했죠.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 여유가 제 삶을 잠식해가는 것만 같았어요. 퇴직금으로 시작한 주식 투자는 실패했고 친구들과의 만남도 점점 줄어들었어요. 술자리에서 듣는 이야기들은 다 똑같고 그러다 보니 집에만 있게 되더라고요. 어제는 제 젊은 시절 사진을 보다가 울컥했어요. 언제부터였을까요? 제가 이렇게 외로워진 게. 아내는 손주들 보느라 바쁘고 자식들은 자신들의 삶을 살고 있고. 혹시 여러분도 저처럼 긴 터널을 지나고 계신가요? 이제 와서 생각해보니 제가 놓친 게 참 많은 것 같아요. 오늘은 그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며칠 전에 있었던 일이에요. 삼십 년 지기 친구 김 실장이 찾아왔더라고요. 퇴직하고 나서는 처음 보는 거였죠. 반가워서 얼른 소주라도 한잔 하자고 했어요. 그런데 친구의 표정이 좋지 않더라고요. 알고 보니 제게 돈을 빌리러 온 거였어요. 사업 시작한다고. 좋은 기회라고. 투자금이 조금 부족하다면서 말이죠. 젊었을 때부터 봐온 친구인데 거절하기가 쉽지 않았어요. 퇴직금의 반을 빌려줬죠. 그런데 그 후로 연락이 끊겼어요. 전화도 안 받고 문자도 답이 없고. 결국 찾아가 보니 사무실은 이미 비어 있더라고요. 그제서야 알았죠. 제가 얼마나 바보 같았는지. 아내한테는 말도 못했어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자주 노후 준비를 강조했습니까? 매달 적금 붓고 주식 투자하고. 근데 정작 제가 이런 실수를 하다니요. 창피하고 서글프고 요즘 들어 자주 생각해요. 진정한 친구가 뭘까 하고요. 은퇴하고 나서 보니까 진짜 내 편은 몇 명 없더라고요. 회사 다닐 때는 몰랐어요. 늘 바쁘다 보니 인간관계가 얼마나 겉돌았는지. 어제는 우연히 옛날 동료를 마트에서 만났어요. 반갑게 인사하고 커피라도 한잔 하자고 했죠. 그런데 그 사람 말이, 박 부장님, 이제 우리끼리 만나도 회사 얘기밖에 안 나오잖아요. 그게 뭐가 재밌겠어요. 그 말이 가슴에 콕 박혔어요. 맞아요. 우리는 회사라는 공통분모가 사라지니까 할 이야기가 없어진 거예요. 사십 년 동안 쌓은 관계가 이렇게 허술했나 싶어서. 그래서 요즘은 돈에 대해 많이 생각해요. 퇴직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재무설계사를 만난 거였어요. 은퇴 자금이 얼마나 필요한지, 어떻게 투자해야 하는지 젊은 설계사의 말을 한참 들었죠. 그리고 그 말만 믿고 이것저것 시작했어요. 주식도 시작했고 비트코인도 조금 넣어봤어요. 유튜브에서 투자 강의도 열심히 들었죠. 나는 아직 늦지 않았다. 은퇴해도 돈을 벌 수 있다. 그렇게 스스로를 다독였어요. 그런데 어느 날 막내가 절 보더니 이런 말을 하더군요. 아빠, 이제 좀 쉬세요. 평생 돈 버느라 고생하셨잖아요. 그 말을 듣는데 눈물이 나더라고요. 제가 지금 뭐하고 있나 싶었어요. 결혼식 때 딸 손잡아주지 못했던 것, 아들 중학교 졸업식에 못 갔던 것, 손주들 돌잔치에서 전화만 걸었던 것. 그 모든 순간에 저는 돈을 핑계로 삼았어요. 지금은 바빠, 나중에 시간 내줄게. 그렇게 미뤄왔죠. 그러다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정말 부자가 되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저 가족들에게 잘하는 아빠로 보이고 싶었던 거예요. 돈을 많이 벌어다 주는 게 제 존재 가치라고 생각했나 봐요. 얼마 전에는 손주가 학교 숙제로 우리 할아버지 글짓기를 했대요. 아내가 보여줬는데 거기에 이렇게 써 있더라고요. 우리 할아버지는 텔레비전만 보신다. 스마트폰으로 주식도 하신다. 나랑 놀아주지 않는다. 그 글을 읽는데 가슴이 너무 아팠어요. 제가 은퇴하고 나서도 여전히 돈에만 매달리고 있었던 거죠. 시간은 많아졌는데 정작 중요한 걸 못 보고 있었어요. 여러분, 우리가 돈을 버는 이유가 뭘까요? 전 이제야 알 것 같아요. 돈은 수단이었는데 어느새 목적이 되어버렸더라고요. 그런데 말이죠. 제가 그동안 잊고 있었던 게 또 하나 있었어요.
바로 건강이에요. 한 달 전쯤이었나요? 아내가 자꾸 제 얼굴이 부어 보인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가 보다 하고 넘겼죠. 젊었을 때처럼 먹고 운동은 전혀 안 하고 아침에 일어나면 온몸이 뻐근해도 이 정도는 견딜만하다 그렇게 생각했어요. 그러다 지난주에 정기 건강검진을 받았는데 의사 선생님 표정이 안 좋더라고요. 박정호님, 지금 이대로 가시면 큰일 납니다. 혈압이 많이 높으시고 당뇨 수치도 위험 수준이에요. 좌식 생활이 너무 길으시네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몇 년 전 돌아가신 친구 생각이 났어요. 김영수. 저랑 같이 은퇴했던 친구인데 갑자기 심장마비로 떠났죠. 그때도 나는 괜찮겠지 하면서 건강을 소홀히 했다고 해요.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얼마나 오만했는지. 건강할 때는 몰랐어요. 아프지 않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요즘은요. 아침 육 시면 일어나서 공원을 걸어요. 처음엔 삼십 분도 힘들었는데 이제는 이 시간도 거뜬해요. 걸으면서 보니까 저 같은 어르신들이 참 많더라고요. 조깅하시는 분, 태극권 하시는 분, 자전거 타시는 분들. 그리고 신기한 건 걷다 보면 머리가 맑아진다는 거예요. 회사 다닐 때는 이런 여유를 몰랐죠. 해 뜨는 걸 본 적이 언제였나. 이제야 아침 하늘이 이렇게 예쁜지 알았어요. 저녁에는 아내랑 같이 걸어요. 처음엔 왜 이런 걸 하냐고 투덜거렸는데 이제는 아내가 먼저 나가자고 해요. 걸으면서 하는 이야기가 참 많아졌어요. 젊었을 때는 할 시간이 없었던 이야기들. 어제는 걷다가 아내가 그러더군요. 여보, 요즘 얼굴빛이 좋아졌어요. 더 젊어 보여요. 그 말을 듣는데 왜 이렇게 가슴이 따뜻해지던지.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요즘 또 하나 깨달은 게 있어요. 제가 말이 너무 많았다는 거예요. 지난 추석에 있었던 일이에요. 집에 자식들이 다 모였는데 저는 또 시작했죠. 너희는 왜 아직도 전세냐? 둘째는 언제 승진하려고? 그러냐? 손주 학원은 좀 더 보내야 하는 거 아니냐? 그러다 문득 둘째 며느리 표정이 안 좋은 걸 봤어요. 나중에 알고 보니 아이 교육 문제로 신랑이랑 의견이 안 맞아서 힘들어하고 있었더라고요. 근데 제가 거기에 부채질을 한 거죠. 사실 제 아버지도 그러셨어요. 항상 이래라 저래라. 젊을 때는 그게 얼마나 싫었는지 몰라요. 그런데 이제 보니 제가 똑같이 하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에는 큰 손주가 학교 얘기를 하다가 그러더군요. 할아버지는 내 얘기는 안 들어주시고 맨날 공부 얘기만 해요. 그 말이 며칠째 머릿속에 맴돌았어요. 제가 경험해보니까, 제가 겪어보니까 그런 마음에 자꾸 조언을 하고 싶었던 건데 결국 잔소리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요즘은 의식적으로 입을 다물어요. 대신 귀를 더 열었죠. 그랬더니 신기하게도 자식들이 먼저 다가오더라고요. 며칠 전에는 큰 아들이 퇴근하고 우리 집에 들렀어요.
평소 같았으면 이 시간에 왜 왔냐고 물었을 텐데 그냥 아무 말도 안 하고 기다렸죠. 그랬더니 아들이 회사 일로 고민이 있다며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처음엔 답답했어요. 이렇게 하면 되잖아라는 말이 목구멍까지 올라왔는데 꾹 참았죠. 그저 고개를 끄덕이면서 들어주기만 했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아들이 나중에 그러더군요. 아빠랑 얘기하니까 답이 좀 보이는 것 같아요. 제가 한 말은 하나도 없었는데 그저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도움이 된다는 게 신기했어요. 이제야 알겠어요. 나이 든다고 해서 꼭 조언자가 될 필요는 없다는 걸. 때론 그저 곁에 있어주는 것, 들어주는 것. 그게 더 큰 위로가 될 수 있다는 걸. 여러분, 제가 은퇴하고 나서 처음 한 달 동안은 하루 종일 티비만 봤어요. 뉴스 보고, 드라마 보고, 예능 보고, 식사할 때 빼고는 거의 소파에 붙어 있었죠. 그때는 그게 행복인 줄 알았어요. 드디어 마음 놓고 티비를 볼 수 있구나. 이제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안 하겠지. 그렇게 생각했죠. 근데 어느 날 티비에서 한 의사가 그러더라고요. 하루에 육 시간 이상 앉아 있으면 수명이 이 년 정도 줄어듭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등골이 서늘해졌어요. 제가 얼마나 앉아 있었는지 계산해 보니 하루에 거의 십오 시간이더라고요. 아침에 일어나서 밤에 자기 전까지 거의 움직이지를 않았던 거죠. 그러다 문득 돌아가신 아버지 생각이 났어요. 아버지도 은퇴하시고 티비만 보시다가 결국 뇌졸중으로 쓰러지셨죠. 그때 전 회사 일이 바빠서 제대로 간호도 못 해드렸는데 그래서 용기를 내서 복지관에 갔어요. 처음엔 그저 시간 때우기 삼아 갔는데 거기서 뜻밖의 즐거움을 찾았어요. 한글 서예반에서 만난 박 선생님은 저보다 다섯 살이나 많으신데 매일 아침 자전거로 복지관에 오신대요. 사물놀이반 김 선생님은 여든이 넘으셨는데도 장구를 두드리시면서 춤을 추세요. 처음엔 어색했어요. 이 나이에 무슨 하면서요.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그분들의 모습에서 새로운 희망을 봤어요. 나이는 그저 숫자일 뿐 마음만 먹으면 뭐든 할 수 있다는 걸 보여주시더라고요. 이제는 저도 서예도 배우고 장구도 배우고 심지어 탁구반에도 들어갔어요. 처음엔 숨이 차서 오 분도 못 버텼는데 이제는 이 시간도 거뜬히 칠 수 있어요. 그러다 보니 티비 볼 시간이 없어졌어요. 아니, 이제는 티비가 재미없어요. 직접 움직이고 배우고 사람들과 어울리는 게 더 즐거워졌거든요. 얼마 전에는 복지관에서 공연도 했어요. 장구 치면서 우리나라를 불렀는데 손주들이 와서 박수를 쳐주더라고요. 그때 느꼈어요. 아, 이게 진정한 노후의 삶이구나. 그렇게 조금씩 변하다 보니 제 하루하루가 달라지더라고요. 요즘은 아침 육 시면 일어나요. 아내랑 같이 공원을 한 바퀴 돌고 팔 시부터는 복지관에서 서예를 배워요. 점심은 거기서 만난 친구들이랑 같이 먹죠. 이제는 밥맛도 좋아졌어요. 움직이니까 그런가 봐요.
오후에는 장구 연습을 하고 날이 좋으면 탁구도 치고 그러다 보면 어느새 저녁이에요. 예전에는 시계만 보며 시간 가기만 기다렸는데 이제는 하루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특히 좋은 건 이제 잠이 잘 온다는 거예요. 예전에는 밤마다 이런저런 걱정으로 뒤척였는데 이제는 베개에 눕자마자 잠이 들어요. 몸을 움직이니까 그런가 봐요. 얼마 전에는 재미있는 일이 있었어요. 서예반에서 만난 할머니 한 분이 저보고 그러시더라고요. 박 선생님, 요즘 얼굴이 좋아지셨어요. 전에는 늘 찡그리고 계셨는데. 그 말을 듣고 거울을 봤더니 정말 제 얼굴이 달라져 있더라고요. 눈빛도 더 선명해지고 입꼬리도 자연스레 올라가 있고 손주들도 달라졌어요. 이제는 제가 먼저 물어보지 않아도 이것저것 얘기를 해요. 며칠 전에는 손녀가 학교에서 있었던 일을 한참 얘기하더니 마지막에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할아버지, 저 이번에 반장 됐어요. 할아버지가 자랑스러우실까요? 그 말을 듣는데 눈물이 났어요. 예전에는 공부는 잘하고 있냐고 물었을 텐데 이제는 그저 손녀의 이야기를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요. 가끔은 생각해요. 제가 은퇴하고 나서 이렇게 변할 줄은 몰랐다고. 처음에는 모든 게 끝난 것 같았는데 알고 보니 새로운 시작이었던 거죠. 예전에는 뭐든 더 하려고 했어요. 더 많은 돈, 더 많은 지위, 더 많은 인맥. 하지만 이제는 알아요. 진정한 행복은 빼기에서 온다는 걸. 불필요한 걱정을 빼고 쓸데없는 말을 빼고 가짜 친구를 빼고 그렇게 하나둘씩 빼다 보니 제 삶이 더 가벼워졌어요. 그리고 그 자리에 새로운 기쁨들이 채워지더라고요. 여러분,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는 이유가 있어요. 어제 복지관에서 만난 한 친구가 그러더라고요. 은퇴하고 나서 우울증이 왔다고. 아침에 눈을 뜨면 오늘은 뭐하지? 하는 생각에 가슴이 답답하다고. 그 모습이 마치 일 년 전에 저를 보는 것 같았어요. 그래서 용기를 내서 이렇게 라디오에 사연을 보내봅니다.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중에도 저처럼 은퇴 후에 삶이 막막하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요. 어쩌면 지금 티비 앞에 홀로 앉아 계실지도 모르고 또 어쩌면 창문 밖만 하염없이 바라보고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그런데 말이에요. 우리 인생이 끝난 게 아니에요. 오히려 이제부터가 진짜 나를 위한 시간인지도 모르겠어요. 며칠 전에 복지관 탁구 대회가 있었어요. 거기서 만난 팔십 세 할아버지가 그러시더라고요. 박 선생, 나이는 그저 숫자야. 마음가짐이 젊으면 뭐든 할 수 있어. 그 말이 제 가슴에 깊이 박혔어요. 그래요. 우리가 꼭 남들의 기준에 맞춰 살 필요는 없잖아요. 사십 년 동안 회사에서는 누군가의 부장이었고 과장이었고 집에서는 아버지였고 남편이었죠. 항상 누군가의 무엇이었지. 진정한 나는 잊고 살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는 온전히 나로 살아도 돼요. 내가 하고 싶은 걸 하고, 내가 만나고 싶은 사람을 만나고. 저는 요즘 서예를 배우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한 획 한 획을 그을 때마다 마치 제 인생을 다시 쓰는 것 같다고요. 잘못 쓴 글씨는 다시 쓸 수 있듯이 우리의 인생도 언제든 다시 시작할 수 있는 거라고. 특히 저는 요즘 제 나이가 참 감사해요. 젊었을 때는 몰랐던 걸 이제야 알게 되니까요. 마음의 여유가 생기니 세상이 더 아름답게 보여요. 그런데 말이에요. 제가 가장 큰 변화를 느낀 건 바로 가족이에요. 지난 주말에 있었던 일인데 집에서 장구 연습을 하고 있었어요. 요즘은 아내도 제가 연습하는 걸 말리지 않아요. 오히려 박수를 쳐주면서 응원해주죠. 그때 갑자기 초인종이 울렸어요. 문을 열어보니 손주들이 와 있더라고요. 깜짝 선물처럼요. 큰 손주가 그러더라고요. 할아버지, 우리 학교 숙제가 있어요. 마을의 숨은 명인을 인터뷰하는 건데 할아버지를 인터뷰해도 될까요? 그 말을 듣는 순간 눈시울이 뜨거워졌어요. 예전에 저였다면 무슨 소리야, 할아버지보다 더 대단한 사람 찾아봐 했을 텐데 그날은 왜 그리 기쁘던지. 아이들이 제 장구 치는 모습을 휴대폰으로 찍고 서예 작품도 사진 찍고 심지어 우리 할아버지는 은퇴하고 나서 더 멋있어졌다고 쓰더라고요. 그리고 그날 저녁에 더 놀라운 일이 있었어요. 자식들이 다 모였거든요. 무슨 날인가 했더니 제 생일이었어요. 제가 깜빡했는데 가족들은 다 기억하고 있었네요. 식탁에 앉아보니 며느리가 제가 좋아하는 미역국을 끓여왔고 딸은 케이크를 사왔더라고요. 손주들은 직접 쓴 편지를 읽어주겠다고. 큰 손주가 편지를 읽기 시작했어요. 우리 할아버지께. 예전에는 할아버지가 조금 무서웠어요. 근데 요즘 할아버지는 달라요. 할아버지가 웃으시는 모습이 참 좋아요. 할아버지가 장구 치시는 것도 멋있고 글씨 쓰시는 것도 멋있어요. 그리고 이제는 제 말도 잘 들어주셔서 너무 좋아요. 그 자리에서 저도 모르게 울컥했어요. 아내는 제 손을 꼭 잡아주고 자식들은 아버지, 요즘 정말 좋아지셨어요 하면서 그제야 깨달았어요. 제가 변하니까 가족들도 변하더라고요. 제가 여유를 찾으니까 가족들도 더 자주 찾아오고 제가 귀를 열고 들어주니까 더 많은 이야기를 들려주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말씀 드리고 싶어요. 여러분, 우리 나이에는 뭔가를 더하는 것보다 빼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걱정을 빼고, 화를 빼고, 불필요한 말을 빼고, 욕심을 빼고, 그렇게 하나씩 빼다 보면 우리 삶이 더 가벼워져요. 그리고 그 빈자리에 새로운 기쁨이 채워지더라고요. 저는 요즘 아침에 일어나면 제일 먼저 창문을 열어요. 그리고 밖을 바라봐요. 매일 보는 풍경인데 날마다 다르게 보여요.
어제는 보지 못했던 새로운 아름다움이 보이고 복지관 서예반에서 배운 글귀가 있어요. 무위자연. 억지로 하지 않아도 저절로 그러하다는 뜻이래요. 그래요. 우리가 꼭 무언가를 이루려고 애쓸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순간을 있는 그대로 즐기는 것. 그게 진정한 행복 아닐까요? 어제는 복지관 친구들이랑 장구 연습을 하다가 문득 깨달았어요. 제가 웃고 있더라고요. 그것도 아무 이유 없이. 그저 행복해서. 이제는 알 것 같아요. 은퇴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었다는 걸. 나이 드는 게 두렵지 않다는 걸. 인생에는 여러 계절이 있고 지금은 우리의 가을이라는 걸. 그리고 가을에만 볼 수 있는 풍경이 있듯이 우리 나이에만 느낄 수 있는 행복이 있다는 걸. 지금 이 방송을 듣고 계신 분들, 혹시 저처럼 막막하신가요? 혹시 저처럼 외로우신가요? 괜찮아요. 천천히 시작하면 돼요. 하나씩, 천천히. 그렇게 시작하다 보면 어느새 우리도 웃고 있을 거예요. 마지막으로 청취자 여러분께 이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당신의 인생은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당신의 새로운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서 저도 또한 여러분의 이야기도 듣고 싶습니다. 댓글로 여러분만의 인생 이막 스토리를 들려주세요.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